저도 엄청 열심히 살았어요. 막 2시간, 3시간 자고, 그리고 300만 원 가지고 서울 올라와서 정말 바득바득 참고 살아서 연예대상에서 우수상도 받고 KBS 대학개그제 때 금상도 받고 뭐 서울에 집을 두 채를 사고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거다. 34년을 살다가 언젠가 있을 행복한 날이 있을 줄 알았는데 빵! 교통사고 나서 병원에서 길어야 이틀 안에 저는 심장이 터져서 죽는다고. 고명환 씨는 서서히 의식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심장이 팍 터지는 순간 0.01초 만에 의식이 사라지기 때문에 빨리 신변 정리하시고 유언도 하시고, 그 교통사고 이렇게 차 전복되시는 분들이 똑같이 하는 얘기 있죠. 내 삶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더라. 시한부 인생 5년 막 이런 것도 아니고 당장 1초 후에 죽을 수 있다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제가 돈에 대한 생각을 1초도 안 했다는 거. 그리고 뭐 내가 상 받았던 거, 뭐 소위 그 사람들이 잘 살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1도 내 뇌가 보여주지 않고, 오히려 제가 재수할 때 8월 1일부터 11월 한 30일까지 계속 반복해서 보여주는 거야. 이 땅바닥에서 한 번도 잠을 안 자고 한 4개월을, 그러니까 하루에 10분씩 쪼개서 이렇게 엎드려서만 자고, 내 의지력, 내 뇌가 그 중환자실에 있는 동안 반복해서 보여주는 거야. 일주일 동안 있다가 안 죽고 살아났죠. 기적처럼. 일반 병동에 가서 정신 차리고 나니까 이제 궁금해진 거죠. 왜 내가 죽음 앞에 갔을 때 소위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돈, 명예 이런 게 1도 생각나지 않았을까? 그 독서실에서 학원 가고 잠 안 자고 왜 그 4개월만 보여줬을까? 유일하게 1000% 순수하게 제 의지로 산 순간이 34년 동안에 그 4개월밖에 안 됐던 거예요. 상당 부분을 끌려다니면서 산 거였던 거예요. 끌려다니면서 살지 말자. 책밖에 없었어요, 그때는. 병원에서 나갈 수도 없고. 그럼 끌려다니면서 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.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병원에서 다 적어봤어. 요만큼이라도 할 수 있는 거 막. 예를 들면 줄넘기, 글쓰기, 요리, 노래 막 썼어요. 내가 할 수 있는 걸로 내가 감동을 받은 적이 있나 이거를 생각하게 된 거예요. 그 첫 번째 대답이 어쨌든 간에 돈으로부터 끌려다니지 않아야 되지 않겠느냐. 막 찾아봤더니 제 눈에 들어온 게 저작권, 로열티, 지적 소유권, 뭐 상표권 이런 거 있잖아요. 특허. 왜 제가 책을 쓰고 글을 써야 되겠다라고 확신을 하고 자신을 가졌냐면, 어릴 때부터 제 그 일기도 썼고 중학교 3년, 고등학교 3년을 시를 한 6년을 썼어요. 나중에 읽어보고 아, 제가 쓴 글에 한두 편 정도 제가 감동을 받은 거예요. 한 10년 후에 읽어보고.
그거 하나랑 제가 한 요리를 먹고 제가 감동받은 적이 있어요. 내가 끓여놓고 야, 이건 90살 먹은 할매가 끓인 것 같다 이러면서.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진 거죠. 아, 나는 글쓰기랑 음식 쪽으로는 돈을 벌 수 있다. 일단 책을 좀 한 권 써야겠다. 그래서 사실 제가 메밀국수를 하게 된 게 책을 쓰려고 메밀국수 집을 차린 거예요. 업적이 있어야 되잖아요. 이야기 소재가. 그러면 그래, 그러면 차리자. 대신에 저런 자신감이 있었어요. 망해도 이 망한 이야기를 책으로 써서 책과 강의를 동시에 하면, 여기에 만약에 3억을 투자를 했으면 이게 망해도 나는 이 책과 강의로, 이 망한 이야기로 충분히 이거를 보상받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어요. 혼자서 개그맨이 된 후에 사업을 4번 했다가 4번을 다 망했어요. 그 4번의 공통점은 그게 준비가 안 됐던 거죠, 한마디로. 그러니까 첫 번째 감자탕집은 처음에 장사가 엄청 잘 됐어요. 막 첫 달에 막 우리 막 700만 원씩 가져가고, 두 번째 달에 막 1000만 원 넘게씩 가져가고, 막 야, 이거 뭐 세상이 이렇게 쉽구나. 막, 야, 이거 뭐. 근데 갑자기 감자탕 만들던 아주머니가 중국 분이셨는데 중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. 이분이 영원히 우리랑 있을 줄 알았어. 그래갖고 어깨너머로 봤던 대로 막 우리가 그제사 만드는데 그 맛이 나겠냐고. 망했죠. 그 다음에 1층에 그 식당이 있었는데 계약 이런 거조차도 제대로 몰랐던 거예요. 그래서 저 1년 만에 쫓겨났어요. 쫓겨난 게 아니고 그냥 계약대로 제가 나온 거죠. 너 왜 책의 도움을 받을 생각을 안 해봤냐? 이 생각이 미친 거예요. 좋다. 이번에는 그럼 컨셉을 좋아. 책이 시키는 대로 내가 한번 세팅을 딱 해보고 망하면 진짜 책을 원망하리라. 제 의지, 제 감을 일단 싹 뺐어요. 책의 위대한 힘은 내 스스로 판단해서 내 스스로 실행하고 내 스스로 책임을 지겠다는 용기를 줘요. 그거만큼 위대한 힘이 없어요. 우리 성공과 실패가 중요하지 않아. 이런 사람은 실패해도 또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. 내가 실패했어. 그러면 스스로 뭐라고 생각하냐면, 아, 내가 부족했구나. 내가 아직 5천만 원짜리밖에 안 됐구나. 그래서 내가 50억을 벌 수 있는 사람이 안 됐구나. 일단 내가 50억짜리가 되자. 그러려면 책을 더 읽자. 그때 뽑은 책이 많지도 않았어요. 손자병법이랑 세스 고딘의 책 몇 권이었어요. 일단 장사를 하겠다는 철학. 어떤 철학을 가지고 너 장사를 했냐. 손자병법에서 이제 전쟁을 할 때 너 왜 전쟁하려고 하냐, 이거 생각하듯이 일단 철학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. 아, 그래, 내가 좋은 음식을 만들어서 이왕이면 사람들 좀 행복하게 해주자. 트렌드를 막 찾아봤더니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온난화, 고령화, 인구 감소, 여름이 점점 길어지는 거예요. 그럼 이왕이면 겨울 음식보다는 시원한 걸 하자, 이렇게 된 거죠. 12개월로 봤을 때 확률이 높다. 그 다음에 이제 노인들이 많아지고 고령화 되니까 노인들이 좋아하고, 또 노인들이 많다는 거는 건강에 대한 욕구가 엄청나게 커질 거다. 유행을 타면 안 된다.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갈표 치고, 그 다음에 세무회계, 그 다음에 회전율을 계산해봐라. 책에서 다 알게 된 거예요.
와, 너무 재밌는 거예요. 2014년 5월 8일 날 오픈을 딱 했는데 첫날부터 장사가 잘 됐어요. 그래서 내가 또 느꼈죠. 책의 힘이구나. 독서 안 하시는 분들이 늘 하는 얘기가 그러잖아요. 하, 진짜 고명환 씨 책 읽고 아니면 강의 듣고 정말 열정으로 시작해서 책을 읽었는데 졸려요. 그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우리 뇌는 새로운 걸 하려고 그러면 일단 못하게 말려요. 늘 하던 대로 하기를 원해요. 그리고 새로운 거를 도전하려고 할 때 자꾸 겁을 주고 미루게 하고, 야, 내년부터 하자. 아니면 요거 결혼식 하고 하자. 지금 직장 잘 다니고 있잖아. 쫄딱 망하면 너 그러면 어떡해. 그냥 다녀. 그렇다고 무모한 거를 무조건 하라는 게 아니에요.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 자체를 책을 읽어야지 주는 거고, 또 하나 4시간 1년 정도 책을 읽으면 뇌가 아, 얘는 책 읽는 게 좋은 애구나 라는 거를 그 정도는 읽어줘야 내 뇌가 그 다음부터 책 읽을 때 안 졸리게 만들어요. 하루 4시간 1년 정도는 읽으면 이런 뇌를 장착하게 되고, 이런 사람은 절대 실패할 수 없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. 출근 전 2시간, 자기 전 2시간, 이 정도는 내가 뭔가를 해봐야 자기 스스로가 대견하고 자기가 사랑스럽고 자랑스러워요. 그러니까 제가 자꾸 도서관에 가는 거지 일주일에 5일은 무조건 가는 것 같아요. 그냥 즐겁게 가요. 이게 책 읽고 하는 게 되게 느린 것 같잖아. 책이야말로 복리의 효과가 엄청나게 커요. 확신이 생겨요. 나에 대한 믿음. 제 와이프가 저한테 거의 매일 도서관에 가니까 와, 여보가 하겠다는 거 모르겠는데 어쨌든 실패할 것 같진 않아. 그러니까 그 말이 너무 좋았어요. 34살까지 저는 뼈도 한 번 안 부러져 봤어요. 그래서 병원을 가서 입원하고 이래본 적이 없었거든요. 태어나서 처음 병원에서 눈 떴는데 죽는데 내가 또 그러지 말라는 법도 없잖아요. 언젠가 우리는 오늘 뭔가를 하다가 죽는데 그 순간에 절대 끌려다니면서 어떤 뭔가를 하다가 죽고 싶지 않은 거예요. 근데 별거 없어요. 이불 개는 거, 그 아침 긍정학원 하는 거, 그 다음에 30분 책 읽는 거, 이게 다예요. 1시간이면 할 수 있는 거잖아. 내 속도와 내 돈, 내 크기가 딱 있어요. 여러분 너무 서둘지도 말고 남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절대 실패 안 해요.